여기서 무너지면 우리의 한 세대 뒤, 우리의 한 세대 뒤의 후대들은 뿔뿔이 흩어져 누가 우리를 이렇게 만들었냐라고 묻고 따지러 다닐 존재조차도 쓰러져 버릴지 모릅니다. 누가 이들을 맞이해서 누가 책임을 지고 무릎 꿇고 사죄를 할 것입니까? 문재인 정권 그리고 그 야합 세력의 폭주에 맞서서 우리가 자유를 사랑하고 지켜온 위대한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결집해서 이 정권의 폭주를 막아내야 합니다. 그래야만 30년 뒤에 책으로나마 이 시대를 공부하고 기억하는 후대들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. 이토록 교묘한 언어의 교란작전은 처음 보았다. 이 미사여구를 뚫고 이 두터운 세금의 당위정, 사탕발림을 뚫고 어떻게 2020년 그들은 나라를 구하는 위대한 결정을 하였는가? 저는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늘 그래도 대한민국은 오른쪽이 승리해 왔습니다. 옳은 쪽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 왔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. 아무리 이 정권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해도 자기들 머리만 풀숲에 숨기고 다 드러난 몸통과 그 누추한 엉덩이를 국민들이 못 볼 것 같이 행세한다고 해도 국민들은 진실의 눈으로 다 보고 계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. 당신들이 저지르고자 하는 좌파 독재의 그 튼튼한 장벽들은 반드시 뚫리게 되어 있습니다. 아니, 이미 뚫리고 있습니다. 문제는 역사의 심판입니다. 이미 낡을 대로 낡아버린, 오염될 대로 오염된, 자신들이 기득권을 되고도 자신들이 기득권인지조차도 모르는 그 인식 상태, 이제 그만 위선 진보의 깃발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새로운 세대가 정말 진보할 수 있도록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해 야합 세력들은 진보의 깃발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. 진보라는 말의 어의 그대로를 지킬 수 있도록 그 용어가 더 이상 오염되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것이 지금 역사에 가장 할 수 있는 더불어민주당과 야합 세력의 일말의 도리입니다. 이제 그만 역사에서 퇴장해 주십시오. 이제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누더기 된